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26절에서 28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32장 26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제 다시 한번 심판에 대한 선언을 확고히 하시죠. 참 31장부터 32장까지는 묘해요. 31장에선 너희가 실패했지만 내가 그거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가 율법을 못 지켰지만 내가 그 율법을 너희 마음에 심긴다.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죠. 근데 32장 넘어오면 그러나 어쨌든 너희가 정결케 되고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데 있어 징계를 피해갈 수는 없다. 근데 또 애매한 건 뭐냐면 그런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명령하는 게 이 멸망할 나라의 땅을 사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야 싶은데 하나님께서 목적이 똑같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에 잡혀가는 게 비극이 아니고 그것마저도 나는 내 백성이 정결케 되는 데 쓸 것이고 회복할 것이기 때문에 멸망한 땅이 멸망한 땅이 안 되며 회복될 날이 있을 것이고 그 취지를 견고히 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도 다시 바벨론한테 니네 망하는 거 맞아. 그런데 왜 망하는지를 알려주고 그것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내 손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인지를 너희가 확실히 봐야 된다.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이것이 이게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애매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한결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나 이런 구약의 선지서들을 읽으면서 하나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꼭 그래요. 어떤 우리가 그냥 책을 읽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좋은 책 읽듯이 성경을 읽으면 안 됩니다. 그 얘기인 즉슨 그냥 좋은 옛날 얘기 정도로 읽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실제 역사고 하나님이 이것을 성경으로 남겨서 우리를 읽게 할 때에는 같은 뜻으로 나는 지금도 역사한다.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의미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 옛날 얘기, 옛날에 외국에서 일어난 것만 같은 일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남기신 것은 나는 동일한 하나님이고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똑같은 뜻으로 역사한다를 알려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옛날 얘기로 읽지 말아야 될 게 변함없는 인간. 이거는 좋은 의미의 한결같다가 아니라 언제든 죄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인간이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옛날 이스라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모습이 지금 나에게도 있을 수 있으니 경계로 삼고 하나님이 뭘 싫어하시며 내가 하나님한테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를 오늘의 삶을 그 옛날 얘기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왜요? 다시 얘기하지만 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선 읽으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가 실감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지금 나에게도 하신 말씀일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개념을 좀 정리하고 가야 될 게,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역사와 이스라엘을 징계함과 여러 가지를 선언하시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일이 없다. 난 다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을 오해하면 하나님의 전능, 하나님의 주권, 이거 잘못 이해하면 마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죠. 하나님은 자기 마음대로야, 이렇게 오해할 수 있죠. 그런데 잘 보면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신데 의미 없는 일도 안 하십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데 그 전능함으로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께 의미 있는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 백성 살리고 악을 처단하는 일에는 아주 아주 의미를 크게 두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는 데 너무 관심이 많으세요. 그리고 악을 처단하는 일에 있어서는 결코 양보함이 없으세요. 거기에 있어서는 자신의 전능함을 다 발휘하십니다. 그 말인즉슨 하나님의 백성이 악으로 가는 건 정말 못 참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내려서라도 역사를 움직여서라도 옳은 길로 끌어내시는 게 하나님인 걸 우리가 아는 거죠. 그러면 오늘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는, 너희가 악에 함몰되지 않기 위해서 난 뭐든지 한다. 역사를 움직여서라도 너희가 고통스러워할지라도 죄를 깨닫고 돌아오는 것이라면 악으로 가는 것보다 그게 낫다라 생각된다면 난 그거 한다. 이렇게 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결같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그 말씀 드려드린 적이 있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들어가는 것도 내 백성한테는 좋은 땅 줄 거니까 살던 애들 나가, 이렇게 아나무인격으로 하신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약속하셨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고 지금 당장 가는 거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왜요? 라고 물으면 하나님의 대답은 이거였죠. 창세기 15장 16절, 아니 거기 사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어. 난 기다릴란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나무인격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고 악한 곳으로 세상이 가지 않도록 역사하시면서 언제든 인간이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 때 가서 다시 가나안 땅에 진격할 시점이 돼서 분명하게 선언하시죠. 너무 죄가 크다. 그래서 가나안 땅 정복은 우리 편한테 좋은 땅 줘야지가 아니고 약속을 지키시는 의미도 있지만 그 악을 처단하는 의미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결같으세요. 어떤 점에서? 죄에 대해서 가만히 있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언제나 한결같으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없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내 앞에서 내 백성이 죄를 짓는다? 예외의 대상이 아닌 겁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죄로 내몰렸던 똑같은 징계를 이스라엘도 죄에 있어서 면제받지 못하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게 하실지언정, 회개와 함께 돌아오게 하실지언정 그거를 봐주지 않으신다는 그 경계. 그렇게 따지면 우리를 보장하는 거는 예수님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갖추느냐? 아, 뭐 교회 나오는데 괜찮겠지. 아니요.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 위로가 되는 거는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라는 게 내가 죄에 대해서는 가만히 있지 않아 라는 의미도 되지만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면 죄에 빠진 너희를 내가 회복 못 시키겠느냐 이 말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선함과 그 사랑으로 전능하시다라는 것은 어찌되었건 우리를 살리실 수 있구나. 그러니 나는 회개하여 하나님께 늘 서 있어야 되겠구나. 이것이 점점 또렷해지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조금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 사실 35절까지 읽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 35절까지를 좀 한마디로 축약해 드릴 거예요. 35절까지의 본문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가 뭔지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와요. 대표적으로 29절부터 35절까지 쭉 설명을 했지만 한 단어로 줄이자면 우상입니다. 우상. 내가 있고 살아 움직였고 이 백성을 구원했는데 똑같이 다른 민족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 죄의 성향, 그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분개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그것이 다른 이방 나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그랬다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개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 보면 나 말고 딴 애를 섬겨? 이렇게 이런 정도가 아니고 우상이라는 것을 잘 보면 결국은 다른 신이 있다가 아니고 자기 확신 아닙니까? 우상은 다 누가 만들어요? 사람이 만들죠. 그리고 결국 보면 왜 그 우상이 있는지 보면 자기 욕심, 자기 확신을 관철시키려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선악과 따먹은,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확신이 컸던 아담과 하와랑 똑같이 인간은 여전히 하나님보다 자기 확신이 큰 겁니다. 그거를 우상으로 표현했을 뿐이죠. 그리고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오늘 35절 마지막에 가면 그 자기 자녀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다. 자기 확신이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까지 이어져요. 근데 여러분, 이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다라는 것이 이방 신에게 충성을 다하였다라고 완곡하게 해석하는 주석가들도 있지만 그 당시 남아있는 풍습이나 제사법을 볼 때 제물로 바쳤을 가능성도 큽니다. 그 몰렉이라는 그 신 앞에 불길로 인신 제사를 드렸을 가능성도 큽니다. 덜컥 무섭죠. 사람이 한번 자기가 확신해버리고 자기가 목표를 잡고 맞다라고 하면은 모든 걸 불사하는 게, 분별을 잃고 올인해버리는 게 사람인 겁니다. 잔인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는 안 그렇습니까? 우리도 뭐 하나 꽂히면 자녀들의 인격 볼 사이 없이 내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유치한 예를 들어드릴게요. 대학을 못 가면 안 돼 라고 한번 꽂히면 그냥 그 대학 보내려고 애들 모든 그 인생을 갈아 넣어서 시험 공부만 시키지 않습니까? 이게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는 성향과 정도 차이만 있지 뭐가 다르냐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우리들의 확신을 자녀들에게 보여줘요. 아이고, 야, 여기 이 동네에서 못 살면 어떡하냐? 아야, 돈이 없으면 어떡하냐? 유치한 예로 들어드려서 죄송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얄팍하게 사시지 않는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우리에게 문득 문득 내가 확신하는 거, 내가 확신하는 거 얻어내지 못했을 때 스트레스, 그거를 못하면 어떨까 하는 초조함이 우리 자녀들에게 혹은 누군가에게 보여줄 때 똑같죠. 같은 불안과 그 같은 죄의 함몰에 우리가 어느새 동참시키는 거랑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그러한 자기 확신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그대로 냅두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잘 보면 우상을 섬긴다라는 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확신 외에 자기가 납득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않겠다라는 거와 똑같거든요. 잘 보면 하나님이 정말 우리 인생을 그렇게 내 확신과 내 마음에만 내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것을 딱 특정해서 보여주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려면 내가 납득하지 못하는 반대편 입장까지 헤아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되기까지는 무수한 자기 깨짐이 있습니다. 진짜. 그리고 그렇게까지 되려면 별별 것 다 경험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거 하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바벨론에 잡혀가.
다 깨지고 돌아와. 그래서 너희의 확신이 얼마나 부질없고 그게 죄이며 나 없이는 안 된다는 걸 알자. 이스라엘의 역사고 우리이고, 사실은 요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그저 사랑의 계명이 아니라 우상타파의 말씀이었구나. 참 하나님 한결같이 명령을 주고 계셨구나, 이거죠. 반대편 입장에서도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돈, 뭐 학벌 이걸로 예를 들었지만 반대편에서도 우리에겐 자기 확신이 너무 큰데 여러분이 그 자기 확신을 좀 깨는 연습을 이런 것부터 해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한 번 걱정으로 확신하면 계속 걱정해요. 헤어나오질 못해요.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없으면 안 돼. 한 번 걱정으로 확신하면 계속 걱정입니다. 한 번 미운 사람으로 지정하면 계속 미운 사람입니다. 타협이 없어요. 하나님 그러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번 주 매일매일 우리 삶에서도 그 우상 깨버리는 거 하나님께서 뭐든지 하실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겸허히 받아들이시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아이쿠야 내지는 뭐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보다도 왜 이 일이 나에게 닥쳤는지, 하나님은 지금 이거를 통해서 내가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내 우상을 어떻게 깨버리기를 바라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하길 바라시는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죄로부터 멀어지는 게 오늘의 삶인지를 알아가는 그러한 일주일이 되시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옛날의 예레미야서를 지금 읽는 오늘 새벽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신의 잠을 깨워 기도하며 하루를 출발하는 게 너무 소중하고 잘하신 겁니다. 왜요? 이미 자기 확신 깨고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내 성향과 내 편한 대로 자기를 냅두지 않으신 거잖아요. 하나님께 맞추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오늘 기도에 정말 능히 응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 확신 가지고, 자기 확신이 아니라 그 하나님 확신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있게 기도하고 돌아가세요. 그래서 우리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합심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 자기 확신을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시각을 갖게 하소서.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걱정거리가 있으면 걱정거리가 없어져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때로는 이걸 걱정으로 확신하고 있는 내가 깨짐으로써 하나님 보면서 걱정이 없어질 때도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작업을 우리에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 가지시기를 바라겠고, 이번 주 또 청소년부 수련회부터 청소년부 성경학교 여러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또 8월에 단기 선교까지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